근데 사람은 여기 아니, 접어야겠다.
여기는 용산구에 위치한 조대의 집이다. 조대는 그림을 그린다. 조대는 곧 그림을 팔러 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 무엇이 그를 움직이게 한 것일까? 조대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네. 형, 왜 그림을 팔러 나갑니까, 오늘?
그림을 왜 팔러 나가냐면 일단 내 그림을 팔아야 내가 먹고 살 수 있어. <laughs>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일이 줄어들다 보니까 결국에는 작가는 그림을 팔아야 되는구나. 근데 그 장을 어디로 펼쳐야 될지 약간 좀 모르겠는 거지. 내가 밖으로 나가서 <laughs> 그림을 한번 팔아보자. 저 원초적으로. 과연 이게 어떻게 다가오는지 그냥 현장에서 한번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역시 현장이야. 그림 좀 보시겠어요? 전 여자친구만 안 만났으면 좋겠다.
조대는 마포구로 향했다.
엘리베이터가 없을 텐데 이거 어떻게 가지? 뭐가 멋이 있네.
아직까지 조대는 매우 긍정적인 모습이다.
멋이 존나 있네요.
길거리에서 사람들을 한테 그림을 파는 건 처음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걱정되지 않으세요?
그래서 잠을 못 잤어. <laughs> 이게 어떻게 나올지 솔직히 약간 좀 궁금하긴 하지. 그리고 그거를 이제 쌓는 과정 속에서 어떤 이야기거리가 이제 펼쳐질지 이거를 기록하면서 기대되긴 해.
오늘은 어떤 동네에 갈 생각이에요?
오늘은 저기 경의선 숲길이라는 곳을 이제 한번 가볼 텐데, 또 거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거기 뭐 광장이 있더라고. 광장이 있는데 거기 가서 이제 그림을 펼쳐놓고, 솔직히 지금 평일이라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한번 깨보자 뭐 이런 거 아닐까? 와, 근데 진짜 썰렁하다. 역시나. 야, 참담하구만. 아니, 그냥 여기에서 잠깐 잠깐, 그래도 목적지가 여기니까.
사람이 없어도 너무 없어서 당혹스러운 수준이다.
저기 좀 그늘도 있고 뭔가 운치가 좋네요. 운칠기삼이라고 하죠. 어떤 게 좋을까?
운칠기삼.
그래, 처음은 이거로 하자.
운이 기보다 더 중요하다는 말.
자, 아이고.
오늘 조대는 운칠기삼 할 수 있을까?
되나? 아, 진짜 전 여자친구만 안 만났으면 좋겠다.
경의선숲길의 주말과 평일의 온도차는 생각보다 컸다. 사실 이곳이 그림을 팔기에 적합한 곳일까? 사람이 북적북적 모여드는 장소. 그거면 충분했다. 비록 이 모든 사람들이 조대의 그림에 관심을 주지는 않겠지만 말이다.
여기는 판매 행위가 안 네네네.
아, 그래요? 아유, 알겠습니다. 그냥 어떤 판매를 하려는 건 아니죠.
공원에서는 네네네.
그냥 퍼포먼스로 하고 있는 건데. 예, 예.
네네네. 공원에서는 여기가 그 뭔가 상업적인 행위가 안 돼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이렇게 또 움직이나요?
그렇게 조대는 다음 행선지로 향했다.
야, 아는 애들이 보면 별지랄 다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겠다. 씨.
그늘 한 점 없는 땡볕에 자리를 잡은 조대.
왜 웃기지? 누가 보면 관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생각이 많아지는 조대.
제가 무섭게 생긴 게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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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까이 구경하셔도 돼요. <laughs> 존나 웃긴다. <laughs>
더 이상 웃음도 나오지 않는다.
야, 긴장은 진짜 안 되고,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오늘 몇 점 팔릴 것 같아요?
안 팔리지. <laughs> 안 팔려. 언제까지 있어야 될까요, 여기에? 내 그림을 한번 봐주세요. 이런 그림도 있어요 라고 어떻게 보면 그냥 셀프 PR. 그림은 그래서 안 팔린다. 여보세요? 안 들리세요? 얘들아. 얘들아, 역시 애들이 편하구나.
땡볕에 정신이 혼미해질 때쯤 누군가가 조대에게 찾아왔다.
오늘 뭐랄까 첫 번째로 관심 가져주신 분들.
저희 아까 저기서도 왔다가 여기 있었는데 또 지나가시길래 우리 한번 가서 구경해보자.
네. <laughs> 네네네. 좋죠. 예, 항상 열려 있습니다. 예. 저는 이름은 조대라고 하고요.
네.
뭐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그래피티 아티스트이자 뭐 스트리트 아티스트, 뭐 지금 그냥 화가. 요새는 뭐 그렇게 단정 짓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작품 제목이 해와 달이에요.
네.
해와 달이 동시에 못 뜨잖아요.
네.
그 정도까지 약간 뭔가를 이제 빈다, 간절하게 원한다, 그런 형식으로, 예, 했던 그림이에요.
멋있는데요?
일단은 200만 원인데 100만 원을 해드릴게요.
<laughs> 제 잔고보다
<laughs> 근데 일단은 안 팔릴 걸 생각하고 가고 나왔는데, 이제 어때요? 이 가격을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제 개인적인 주머니 사정보다 비싼 거니까 가격은 작가가 정하는 거죠.
네. 네.
저도 그림 그리고 있어서.
좀 어떻게 좀 뭐 팔려요? 아니면 어떻게 생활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
아, 저는 그 타투.
아, 타투이스트구나. 저는 근데 타투가 없어요.
네, 그러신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laughs> 얼굴이 무기라 타투까지 하면 이거 총 맞는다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주위에서도 타투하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그렇죠.
어우, 나보다 팔로우가 많으시네. 아, 어떤 스타일인지 알 것 같아요.
같은 공간에서 자리를 옮기자마자 다른 이들이 찾아왔다.
네, 저는 조대라는 작가고요.
아, 네.
원래는 그래피티도 했었고, 뭐 스트리트 아트도 했었고, 뭐, 예.
인스타그램 알 수 있을까요?
하나가 200인데 길거리 나와서 이번에는 100만 원 주고 팔고 있거든요.
아, 근데 뭐 너무 멋있네요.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흙으로 돌아가다는 작업인데 이게 얼굴이에요.
근데 여기 산이고 이거 해고 구름과 함께 뭔가 이제 분해되면서 자연과 흡수되는 과정을 그린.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해와 달이라는 작업인데 해와 달이 같이 뜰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해와 달이 같이 뜰 수 있을 만큼의 염원을 빈다. 뭔가 빌고 있다. 그런 뜻으로 그린 거예요. 그림 보시니까 어때요? 이거
이런 요소 되게 좋아해서 타투도 막 이런 거 하고 이것도 지원이 형한테.
아, 그래요? 아, 잠깐만요.
수상하리만큼 조대에게 말을 걸어온 사람들은 타투에 관심이 많았다.
잘했네. 그냥 사이즈 맞는 거 봐서 그냥 카트 끌고 계속 돌아다니는 거야.
파 재밌다. 얼마에 팔고 있어요?
이거 하나에 원래 200 파는데 그냥 100만 원.
예.
<laughs> 왜 그러면 안 살 거라는 걸 알고.
여기서 그냥 프로젝트로, 아, 재밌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왜 그러면 못 사.
그쵸. 이게 뭔가 갤러리 있는 것도 아니고.
못 사, 못 사, 못 사. 그거보다는 그냥 같이 나와서 그냥 그림 보여주고 관심 있는 사람은 얘기하고.
이후 조대는 더욱 낯선 도시 신촌으로 자리를 옮겼다.
우리 주위의 또래나 아니면 어떤 사람들이 그 그림을 구매를 못하는 게 말도 안 되게 솔직히 그림이 비싸. 그런데 이 작가의 가치를 생각해 보면 싼 거거든. 버틴 게 있으니까 지금. 그래서 나는 솔직히 내가 좀 여유가 더 있으면 젊은 애들 거 그림을 존나 사고 싶어. 족같은 세상아, 그림 판다. 그래서 얘네 동기부여가 되니까 오예 팔린다. 왜 그러면 나도 이제 그림 팔릴 때 기분이 좋으니까. 그것만큼 기분 좋은 게 솔직히 없거든. 그래서 멍청하게 그냥 무대포로 그냥 밖에 나가서 팔려고 하는 거고. 무식하지만 또 순수함이 묻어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매력적일 수도 있는 거고.
거짓말처럼 꺼져버린 사람들의 관심 속에 갑자기 이화여대로 가는 것이 어떻냐고 제안하는 조대.
No, no.
몸이 말을 듣지 않는다. 결국 리타이어하고 말았다.
와, 그런데 진짜로 처음에는 이제 패기 있게 나왔지만 이 카트에 작품을 끌고 다니고,
생각이 다시 많아진 조대.
와, 일단은 제 목적을 일단 잊어버렸어요. 이게 몸이 힘드니까 목적을 잊어버렸긴 했지만 다시 곰곰이 생각해 보면
섭섭했나요? 말 건 이들이 없어가지고.
말 걸어서 어떻게 보면 그게 에너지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이거보다 더 뭔가 그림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그런 곳에 가서 과연 이 그림을 판다고 했을 때 어떤 또 에너지가 나올지 그것도 궁금하긴 해요. 일단은 <laughs> 힘들어. 약간 불안에 떨었을 때 그래도 관심 있는 친구가 와서 말을 걸어줬고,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그림을 팝니다라는 목적이 전해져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었다. 그림을 보고 나서 아, 그림 퀄리티도 너무 좋네요. 그냥 생각보다 반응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르게 다르게 나와서 약간 신기했고, 일단은 제 마음속에 그림이 안 팔릴 거야 라는 생각을 마음을 담아서 그런지 팔려고 적극적으로 노력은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안 팔린다는 거, 안 살 거라는 거, 일단은 안 팔릴 걸 생각하고 안 팔리지. 그림은 그래서 안 팔리, 안 팔리, 안 팔리, 안 팔리, 안 팔리, 안 팔리. 아, 씨발, 이제 꼭 그림 하나 팔아야겠다. 우리 회식을 한번 해야겠다. 아니면 기부를 하던가. 꼭 하나. 아니, 다 판다. 다 팔고 싶다. 하지만 하나라도 판다. 시작이 반이니까. 꼭 하나 팔겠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이 정도면 좀 아름답게 좀 된.